예, 마가복음 1장 세 번째 파트입니다. 5분 설교입니다. 제가 주제를 진리는 알려진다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1장 45절에 보니까 그가 나가서 그것을 많이 알리기 시작하여 널리 뻗트림으로 예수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도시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만 바깥에 외딴 곳에 계시니라. 그들이 사방에서 그분께 나아오더라. 예, 나병 걸린 사람을 주님께서 정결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는 엄히 명하셨어요. 삼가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고 내 길로 가서 제사장에게 자신을 보이고 증거를 받아라. 그런데 이 사람이 가서 많은 사람에게 알리기 시작하고 뻗트려졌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외진 곳에 계셨어요. 오히려 도시에 들어가지 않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사방에서 예수님께 찾아 나왔다. 자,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영적인 교훈을 얻어요. 자, 제목을 저는 진리는 알려지게 되어 있다. 왜? 어둠 속의 빛처럼 비추인다. 진리는 어둠 속의 빛처럼 멀리서도 다 보여요. 비추이는 거예요. 왜? 비진리가 만연한 이 세상에 진리가 쩍 출현하면은 사람들이 주목하게 돼 있죠. 멀리서도 알게 돼요. 그리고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은 발없는 말이 더 빨리 간다. 그렇죠? 말은 원래 달리는 말은 잘 달리죠. 잘 달려요. 말이 얼마나 잘 달립니까? 근데 발이 없는 사람의 말, <laughs> 같은 말이요. <laughs> 근데 발 없는 말은 더 빨리 가요. 발이 있는 말보다. 그렇게 진리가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면서 달리는 말보다 더 빨리 간다. 중요한 거는 진리냐 아니냐 그게 중요하죠. 그것이 만약에 진리라면은, 옳은 것이라면, 하나님이 인정되는 것이라면은 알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 오히려 살살 피해도 사람들이 찾아와요. 몰려와요. 사방에서 나와요. 물론 진리를 위장한 비진리도 사람들을 유혹하죠. 이단들에게도 사람이 많이 몰려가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진정한 진리를 내가 품고 있다면, 진정한 진리를 내가 설파하고 있다면, 진정한 진리가 내 안에 충분히 거하고 그분이 충만하게 역사하신다면 역사는 일어나요. 그렇죠? 진리냐 아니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진리냐 확실하면은 반드시 결과는 있다. 열매는 맺어진다. 그럼 뭐가 중요하냐? 먼저 나를 그렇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진리가 내 안에 있는 건 맞아요. 그러나 그 진리를 마음껏 나를 통해서 표출할 수 있는 그런 나를 만들어야 돼요. 그것이 중요해요. 하나님은 모세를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40년 광야 대학을 다니게 하셨죠. 사도 바울도 역시 그 진리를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자신을 통하여 진리를 마음껏 표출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를 다소 그의 고향에서 약 10여 년 동안 무명의 시절을 보냈어요. 그게 필요한 거죠. 요셉도 하나님의 진리를 드러내기 위해서는 13년 동안 종으로 살았고, 그렇죠? 약 2년여 동안에 또 억울한 옥살이를 했습니다. 신구약에 하나님께 중용되었던 모든 사람들은 먼저 나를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진리가 나를 통하여 마음껏 발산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만드신다. 욥도 마찬가지다. 그러자 그 기간이 지나고 먼저 그렇게 만들면은 그 다음부터는 탄탄대로의 인생길을 걸어가게 되고 굳이 나를 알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때가 되면은 욥처럼 나의 시대, 나의 황금기가 활짝 열리는 거 아니겠네. 진리는 알려진다. 중요한 거는 먼저 나를, 진리가 나를 통해서 발산될 수 있도록 그런 나를 만들자. 그러면 그게 전성시대가 오는 것이다. 하나님의 전성시대, 나를 통한. 그렇지 않나요? 예, 감사합니다.